<laughs>
안녕.
왜 이렇게 다리가 길어?
아이고, <unintelligible>
아우, 귀여워. 귀여워.
말한다.
아유.
<unintelligible>
응. 어우, 다리 봐. 어우, 두꺼운 거 봐.
고마워 얘기 좀 해봐.
어우, 다리 왜 이렇게 두꺼워.
응.
많이 컸네.
이 닦어요?
양치해요.
이 닦어? 양치해?
응?
맘마 먹었어? 응.
양치해요.
<laughs> 잘하네.
입술도 닦아.
아이고, 그래. 아이고, 다 컸네.
음.
양치도 하고. 아유, 또 닦았어?
자기 말랑말랑거릴 거야?
신난데.
어, 그래. 아이고, 재밌는 게 배워 아주.
음, 신난데.
아이고. 오, 아주 튼튼하네. 응?
<laughs>
<laughs> 어, 그러게.
다리 좀 보세요.
아이고, 엄마가 많이 키웠다. 그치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그렇게도 할 줄 알아? 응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제 걸어야지.
<laughs>
네? 걸어야지? 그렇지?
의자 타볼까?
응? 응? 어우, 쓸 거야? 응.
아우, 침 봐.
아이고, 잘하네. 응?
서 있지?
어, 서? 어, 어, 그러게.
섰어? 응. 야, 뛰지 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뛰지 마.
<laughs> 이제 뛸 거야?
<laughs>
<laughs> 아, 아, 아이고, 잘하네.
뛰지 마, 이놈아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저 이에 칠까봐 겁난다.
괜찮아?
양치하다가. 아, 양치하다가 또. 어휴, 맘마 먹었죠, 그래서?
어, 이제 재우려고.
응. 재우려고?
어.
이유식 먹었어?
응, 먹었어.
응, 그래, 얼른 재우고 저녁 먹어.
네, 알았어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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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
식사하세요.
그래, 끊자.
어.
어.
소용 없어서.
음.